교수님, 저 죽여버릴까요? 그래서
이 바보 아니야? 이럴 정도로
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이거를 풀 수 있게.
얘들아 봐라, 이거야.
교도소를 같은 기간 가도 교도소를 갈 것 같습니다.
눈물 날 것 같아요.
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날개단대 18기 크리에이터 김서환,
최희원입니다. 대학생들이 궁금해하는 모든 것들을 알아보는 시간.
궁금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여러분, 오늘은 가장 많은 대학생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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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한 분들을 모셔봤는데요.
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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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하신 분들 얼른 모셔볼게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디자인학부 패션산업디자인 전공 교수 김현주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대학원 인공지능 융합학과 겸 소프트웨어 융합대학 컴퓨터공학과 김동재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진짜 진짜 정말 정말 귀한 사범대에서 온 교직교육과의 윤미선 교수입니다.
다양한 과 교수님들을 한번 모셔봤는데 혹시 대학 시절이나 어린 시절로 돌아가시고 싶으신 시절이 있을까요?
여러분처럼 20대가 제일 그립지 않을까요? 자유도 많고 낭만도 많고.
전 지금이 좋아서.
지금
네.
오, 낭만적인 대답인데요.
오.
아,
<laughs>
지금이 좋아서 다행이긴 한데 저희가 대학생이니까 대학 시절로 돌아갈 수 있는 타임머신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.
교수님들 타임머신 한번 탑승해 보실까요?
그럴게요.
<laughs> 고고링!
고고링!
아니, 타임머신을 한번 타고 돌아오니까 30년씩 젊어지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맞네.
그러면 6살, 아니지, 1살이실 것 같은데.
그만큼 저희랑 같은 연배가 되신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이제 우리 다 같은 대학생이 됐으니까 좀 더 편하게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일탈, 대학 시절 자신의 최대 일탈이 너무 궁금해요.
저는 법적인 바운더리 내에서가 있고 좀 외가 있는데, 법적인 바운더리 내에서는 그냥 수업이랑 과목을 안 간 게 좀 많았던 것 같고요.
왜가 궁금해요, 왜?
법적인 바운더리 밖에서는
당시 나이트? 그거를 하루에 다 가고 싶어서 저 여기 저기 저기를 다 메뚜기를 뛰고 집에 들어가면 걸릴 것 같아서 다시 학교 미술관 배관통 타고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네. 거기서 자다가 오전 수업을 듣고 그렇게 지냈습니다.
그럼 오늘도 한번 저희랑 같이 배관통 한번 타고 나이트 타고 오전 수업 타고 어때요?
자신 있으세요? 저는 제가 제일 잘 탈 자신 있습니다.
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재밌는 추억이 많으셨네요.
그렇다면 지금 다시 대학생이 되셨으니까 혹시 지금 연애를 하고 계십니까?
아니요. 이거 너무 돌발이었어. 여기 없잖아. <laughs> 네.
아, 정말요?
네, 네.
CC였어요, 교수님?
전 여대 나와서 CC면 큰일 나고.
아니, 교수님 그 성적 그 편견을 버리시고 여대를 나와도 CC를 할 수 있습니다. 네.
저희 지금 너무, 너무 놀란 게 아무한테도 얘기를 못 했는데 당시엔 연예인을 사귀고 있을 때였어요. 그래서 동기들은 몰라요.
혹시 유명하신 분?
당시에는? 네.
저는 여중 여고를 나와서 대학을 갔는데 갑자기 남자가 많아졌잖아요. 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는데 사귀면 큰일 나는 줄 알고 아무도 못 사귀었던 것 같아요.
그러면 혹시 대학생들한테 CC를 추천해
저는 적극 권장하고요. 제발 다른 과 친구들 좀 사겨라. 같은 과에서 하지 말고. 그리고 한 사람만 사귀지 말고 빨리 헤어져라. 많은 연애를 해봐야 된다. 네. 여러분, 캠퍼스 커플은 대학교 다닐 때만 가능합니다. 대학 졸업이 먼 것 같잖아요. 금방 4학년이 되고 금방 졸업해요. 그러니까 졸업하기 전에 가능한 나는 몇 번은 연애를 해봐야겠다. 이런 목표를 가지고 꼭 목표 달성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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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입니다.
CC를 권장해 주셨는데 저는 이제 안 좋은 케이스를 너무 많이 봐서 주의하셔라 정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오, 주의하셔라. 공대 아름이 없었어요? 공대 아름이?
있죠. 있는데 그 주변에 뭔가 쉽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그 약간 아우라나 이런 게 쉽지 않아서 저는 거기서 항상 멀리 떨어져 있어서.
아, 그렇죠.
교수님들 연애썰 잘 들었습니다. <laughs> 너무 재밌게 들었고 이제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볼게요.
사실 이 코너를 위해 이 콘텐츠를 기획했다고 봐도 무방한데요. 바로 학생들 Q&A 시간입니다.
제가 얼마 전에 단국대학교 인스타 스토리로 교수님한테 질문할 거 있는지 한번 여쭤봤거든요.
교수님들께 궁금해하는 것들이 정말 많았는데 그중에서도 중복으로 몇 가지를 선별해봤습니다.
첫 번째 질문은 좀 가벼운 질문인데 교수님들 픽 대학교 앞 맛집은 어디신지 궁금해요.
저는 소울푸드가 떡볶이거든요. 그래서 저기 보정동 내려가는 길이면 진땡 떡볶이 꼭 가보세요. 요즘 즉석 떡볶이가 별로 없는데 거기 있어요.
저는 예전에는 좀 갔었는데 학생 식당에 이렇게 갔었는데 가면은 불의의 인사 습격을 받으면은 그러니까 얼굴이 기억 안 나는 경우들이 저는 좀 있거든요, 아직. 그랬을 때 미안해서 <laughs> 싸우거나 뭐 이렇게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.
그렇다고 합니다. <laughs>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? 학생들이 챗지피티와 같은 오픈 AI를 과도하게 사용해서 과제를 제출했을 때 딱 보면 알아보시나요?
사실은 거짓말이 되게 많고 잘못된 정보가 많은 경우가 많아서 학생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쉽게 파악할 수가 있어요. 일반적인 상식 같은 걸 물을 때는 데이터가 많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는데, 저희가 전공 과제나 이런 걸로 좀 세부적으로 주면 이 바보 아니야? 이럴 정도로 딱 보면 잘못된 거 이런 것들이 의외로 많이 있어서 생각보다 쉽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.
그렇다면 전 질문에 이어서 교수님들께서 생각하시는 최고의 레포트와 최악의 레포트 유형이 궁금해요.
저는 최악은 과제를 위한 과제? 네. 교수님들이 과제를 줬을 때는 이 과제 수행을 통해서 뭘 더 발전시키고 어떤 의도가 있거든요. 자기 것이 되도록 하려는. 근데 그냥 과제를 점수를 받기 위한 단지 했다라는 거는 저는 가장 낮은 점수를 주는 것 같아요.
말씀하신 거랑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 과제의 논리적인 어떤 이유가 있거든요. 그냥 여러분들 고생하라고 막 내는 게 아니니까 짧아도 그러니까 이 문제를 접근하는 과정이 명확하면은 좋은 점수를 주는 편입니다.
과제는 다 이유가 있군요.
다음 질문은 좀 귀여운 질문인데요. 교수님과 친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 라는 질문이 들어왔어요.
질문이 있습니다. 친해지고 싶긴 한가요?
그럼요.
너무너무요.
네, 저는 수업 시간에 얘기하거든요. 거침없이 들어와라. <laughs> 들어와, 들어와고 학생들은 교수님을 어려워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존경, 존중하면 되고 들이대세요. <laughs> 밥 사주세요, 술 사주세요, 뭐 놀아주세요? 놀아주세요는 아니지만, 예, 뭐 시험 공부 어떻게 해요, 뭐 이런 거. 예. 그 대신 하나는 아무 때나 가면 교수님들이 싫어해요. 언제 가도 될까요? 뭐 이런 거라든지 교수님들이 워낙 바쁘시니까 시간 약속 하면 기꺼이 시간을 내주시죠.
저는 20대 후반에 대학에 와서 맨 처음 받은 학생들이 대학원생들인데 학생이랑 비슷한 나이에 자연스럽게 편하게 됐는데 형은 또 저희 누나랑 나이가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석사생으로 오신 분은 저희 누나랑 나이가 같은데 저희 누나랑 전 별로 안 친하거든요. 그래서 예, 좀 안 그래도 어색한데 나이도 같다니까 더 어색해져가지고 약간 교수님들도 친해지고 싶거든요.
현실 남매. 현실 남매.
학생들이 어려워해가지고 물어볼 거를 못 물어보거나 도움받을 거를 못 받는 게 더 나중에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. 뭐
그럼 김현주 교수님은 예체능이잖아요.
네.
저도 예체능 전공으로서 1대1 레슨이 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주 혼나가지고 뭔가 밥 먹자고 하기도 무섭고 가서 혼날 것 같고 그러거든요. 혹시 어떻게 친해지면 될까요?
나가도 괜찮으시겠어요, 교수님 보시면?
컷! <laughs>
먼저 다가와주는 학생이 그렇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진짜 저는 예고 없이 오히려 진짜 친하다는 게 그냥 문 불쑥 열고 들어와서 야, 나 바쁜데 그러면은 그 소리를 씹고 그냥 앉아요. 털썩. 교수님, 저 죽여버릴까요? 그래서 저는 보지도 않고 그냥 죽여, 그냥 죽여. 혼자 막 떠들어요. 그럼 저는 제 일하고 얘는 앞에서 떠들고 그리고 또 보낸 다음에 다른 남자애는 또 들어와서 교수님, 저 교수님이 정말 좋아요. 나도 좋아. 파김치 있나요? 가져가. <laughs> 그냥 이렇게. 근데 그게 진짜 우리 사이에서도 진짜 친하면 그렇게 되잖아요.
괜히 어려워했는데 앞으로 더 노력해보겠습니다. 교수님들 덜 무서워해보겠습니다.
이러다가 또 큰일 날 수도 있어.
교수님마다 성향이 다르다 보니까 조금 케바케로 이렇게 좀.
그러면은 가장 기억에 남는 학생도 있을까요?
전 정말 전공의 특성도 있어서 도라이를 좋아하거든요.
아,
이런 봄날이었어요. 단대가 봄에 되게 예쁘잖아요. 맨 앞에다가 이제 쪽지를 놓고 사라졌어요. 날도 좋고 영감은 떠오르지 않아서 진돗개를 데리고 호 뒤에 산에 올라갔다 2박 3일 있다 내려오겠다고.
아, 네. 아,
저는 얘들아 봐라 이거야 이러면 너네 결석해도 돼.
오.
그러고 얘가 얼마나 깨달음을 얻고 내려오는지 한번 보자. 근데 그날 저녁에 바로 보이길래 너 왜 있어? 이랬더니 <laughs> 너무 추워서 내려왔어요. 그래서 등짝을 막 후려 갈겼던.
재밌는 학생이었네요.
네.
궁금한 점이 있는데, 아, 이런 학생은 대학원까지 데려가고 싶다. 이런 학생은 어떤 학생일까요?
솔직한 대답은 다 받고 싶긴 한데, 그러니까 모든 학생을 다 받고 싶긴 한데, 네, 근데 그러니까 뭐 연구 주제에 대한 욕심도 있고 학생의 욕심도 있고
학생 욕심이 있으시군요. 20년이 지나면 아무도 안 받고 싶어요, 사실.
그럴 수, 그러니까 주변에 그런 교수님들이.
다 나의 짐이기 때문에.
처음엔 저도 막 이렇게 와, 와, 와 말했는데 그냥 저쪽 교수님한테 갈래? 뭐 이래.
김현주 교수님께서는 어떤 학생을 대학원으로 데려가고 싶으신가요?
아까 얘기하셨잖아요, 또라이. <laughs> 막 산에 올라가는 며칠 있다 오는 애.
그런 애들 너무 재밌어요. 같이 진짜 호흡하는 느낌이 들어서. 근데 대학원에서 그러면은 조금 곤란할 것 같고 너무 그러면.
이제 저희가 영상이 4월 25일에 업로드가 되는데 26일이 이제 성적 공시 기간이에요.
성적 공시기간이라 함은 교수님들의 메일창이 터지는 기간 아닌가요?
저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서. 네, 저는 근속 10년 넘은 상태에서 이의 신청을 받아본 적이 없는데 무서운 걸까요, 제가?
약간 무서울 수도 <laughs> 있을 수도 있고.
건드리면 거의 죽음이다 약간 그런 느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오, 그쵸. 괜히 또 이의 신청했다가 이 학생 뭐야? 할 수도 있고.
근데 저도 받아본 적 없거든요. 책임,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 학생들의 불만은 제가 왜 C예요? 이거거든요. 뭐 어떤 식의 불만보다는 그걸 알고 싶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교육학적으로도 가르친 것을 평가한다, 평가하는 기준을 알려준다, 자기가 수용할 수 없을 때 어떤 방법을 할 것이냐도 학생들에게 알려주는데 그걸 사전에 미리 공지를 하면 성적이 D를 맞아도 불만이 없더라고요. 자기가 왜 D인지 아니까.
이런 점은 다른 교수님들도 본받으셨으면.
음악대학 교수님.
아, 그건 아니고 웃자고 한 말이. <laughs>
양쪽 교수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저만 받아본 것 같은데 저는 예전에는 많이 받았던 것 같고요. 과목당 한 두세 개 정도 받았던 것 같고 저는 시험 문제를 좀 가능한 한 어렵게 내려고 하거든요. 배운 범위에서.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이거를 풀 수 있게 그렇게 어려우면은 불만이 좀 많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.
모두 어려우니까.
네, 그러니까 나는 더 못 본 것 같은데 왜 이 점수를 받았지? 라고 하는 친구는 본 적이 있어요.
제가 교육학 전공으로 팁을 하나 드리면 중간고사는 좀 어렵게 내서 평균 60점으로 관리하시고 기말고사는 조금 쉽게 내서 평균을 좀 80점대로 좀 올리면 과목을 끝내면서 약간 성취감 같은 거를, 그래서 계속 좌절만 하고 갈 수는 없잖아요. 대학생들에게도 꿈과 희망과 용기를 줘야 하니 내가 이 과목 하나 듣고 마무리하는데 좀 중간고사보다 잘한 것 같다. 거기에는 교수님의 모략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.
제가 기말을 성취감이 있었던 이유가 있었네요. 교수님한테 메일 쓰는 방법도 중요하잖아요. 저희가 막 유유 이런 거 쓰고 이모티콘 아 이런 거 쓰고 하면 예의 없다고 막 글 올라오고 하잖아요. 학생들이 교수님께 메일 쓰는 방법의 정석을 많이 여쭤봐 주셨어요.
꼭 교수님께가 아니더라도 그냥 기본적으로 제목 좀 쓰고, 정말 제목도 없고 본문도 없고 첨부 파일만 휙 보내는데 보내는 사람 귀염이 뭐 이래요. 그럼 제가 답장으로 귀염이님 뉘신지, 제목은 늘 무슨 건으로 누가 보냈는지를 예상할 수 있는 내용의 요약본, 그리고 본문에는 그래도 인사말, 무슨 건으로 메일을 드려서 저한테 원하는 게 뭔지, 그리고 마지막 인사 너무 간단한데 그거 없이 진짜 첨부 파일 휙 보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세요.
첨부 파일로 뭔가를 보낼 때는 메일에는 이름을 썼지만 파일에는 이름을 안 쓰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럼 교수님들은 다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한꺼번에 보게 되는데 그걸 또 메일하고 다 맞춰봐야 되는 거죠. 문서의 실명제, 이거 누가 작성한 건지 이런 게 좀 있어야 되고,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이모티콘 이런 건 여기서 제가 제일 늙었는데요. 제가 괜찮아요. 그러면 <laughs> 그 밑에 교수님들은 다 괜찮은 거죠. 예. 하트 고맙습니다. <laughs> 예.
마음을 표현하는 거니까 그런 건 상관이 없는데 핵심 내용이 빠지지 않도록. 예.
여러분, 교수님들은 여러분의 이름을 모릅니다. 이름 꼭 말씀하시고 연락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맞아요. 그리고 교수님들이 또 메일 잘 쓰는 법 말씀 많이 해주셨으니까 깔끔하고 예의 바른 메일 잘 쓰시기 바랍니다.
아쉽지만 이제 마지막 코너예요.
마지막은 제일 재밌는 밸런스 퀴즈입니다. 저희가 한 분씩 선택지를 2개 드릴 건데 더 나은 것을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. 질문 먼저 드리겠습니다. 긴장 조금 하십시오. 조교 없이 서술형 답안지 50명분 채점 vs 100페이지 국문 논문 작성.
1번이죠, 1번. 작성은 내가 하는 거고 지적질은 100개, 2000개도 할 수 있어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창의적인 걸 내가 쓰는 것보다 남이 쓴 걸 어디가 잘못했는지 이런 거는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1번입니다, 1번.
창의적인 게 어렵긴 하구나. 학생들만 어려운 게 아니었네요.
그럼요.
다음은 김동재 교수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. 군대 한 번 더 vs 대학원 한 번 더.
오, 잠깐, 이 전공은 군대 잘 안 가는 전공인데.
군대 안 가셨나요?
저희처럼 박사 과정 하면서 대체 복무하는 전문연구요원이라는 게 있긴 한데요. 근데 아무리 그래도 대학원 한 번 더 가는 거는 너무 심하고요. 네. 교도소를 같은 기간 가도 교도소를 갈 것 같습니다. 예, 대학원도 재밌습니다, 여러분.
마지막으로 김현지 교수님께 질문 드릴게요. 열심히 수업은 듣는데 성적이 완전 안 좋은 학생 vs 수업 참여는 수업 잘 오지도 않고 잘 안 하는데 성적은 우수한 학생.
성적이 우수하다.
정말요? 수업 참여는 딱히
차라리 진돗개를 끌고 산으로 가라. 내려오지 말라고. <laughs>
성적만 좋으면 된다.
여기서 성적이라는 게 제가 생각하는 성적은 창의성을 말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원하는 좋은 결과물.
창의적인 게 어렵긴 하구나. 이제 아쉽지만 다시 교수님으로 돌아가셔야 합니다. <laughs>
마지막으로 오늘 소감 한마디씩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뭐 이과잠 입어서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네, 20대를 응원하고 젊은이들에게 좀 힘이 되는 어른이 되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언제든지 찾아오시면 힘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눈물 날 것 같아요.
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학생들의 고민들을 들을 시간이나 질문들을 들을 시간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듣고 대답해 주셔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지금 제 수업 듣고 있는 학생들이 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
수업 듣는 학생들이 모두 다 진돗개 끌고 산으로 올라간다고 하면 어떠신가요?
제가 볼 땐 제일 앞에 가실 것 같아요. <laughs> 제일 앞에 가실 것 같은데요.
네, 저는 그러면 이제 사발면에 파김치를 가져가거나.
이제 다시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가셔서 저희 단국대학교를 누구보다 반짝반짝하게 빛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안녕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오.